여러분들은 지금 아이돌살롱과 에스아이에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세렌디피티 인스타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스 에스아이에스입니다.
느낌이 와 있잖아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낮은 목소리 부드러운 향기 모두 다 완벽한.
아이돌의 아이돌에 의한 아이돌을 위한 아이돌 살롱, 드디어 에스아이에스가 아이돌 살롱에 찾아왔습니다. 네, 저희가 아이돌 살롱을 통해 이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아이돌 살롱의 S.I.S편 엠씨 리더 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laughs> 네, 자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에스아이에스에 대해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어느 분이
소개 담당은 세빈이죠? 소개 담당 막내죠. 소개 막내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우리 막내 두 분을 시- 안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소개 담당의 막내 세빈이죠?
네, 두 분, 아, 상큼 발랄한 저희 에스아이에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에스아이에스는요, Serendipity in Stars의 줄임말로 별들 속의 뜻밖의 재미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에스아이에스, 에스아이에스를 시스라고 읽을 수 있는데요. 어, 브로 부르듯이 sis로 여동생 같은 그룹이 되고 싶다는 저희의 포부를 담은 의미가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오, 역시 에스아이에스 애교 만땅 아주 십 대들의 <laughs> 상큼발랄한 소개였네요. 어, 너무 잘하는데요, 우리 <laughs> 동생들? 네, 이어서 저희 에스아이에스의 매력둥이 멤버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을 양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
네, 저는 에스아이에스에서 반전 매력을 맡고 있는 가을이라고 합니다.
오, 어떤 반전 매력인가요? <laughs>
알수 없죠?
오케이. 그 다음 우리 민지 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아이에스에서 차분함과 스웩을 맡고 있는 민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차분한 티.
박수.
Ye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아이에스에서 열정 빼곤 아무것도 없는 여자 <laughs> 애니입니다.
와. 우리 세빈이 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아이에스 귀염귀염 비타오백 세빈입니다. <laughs>
비타오백을.
비타오백.
비타오백 막내 세빈이에요.
어. 아, 너무 잘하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아이에스에서 층층거림을 맡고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네, 저는 에스아이에스의 에너자이저를 맡고 있는 리더 지혜입니다. 해처럼 맑은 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끼가 많다 못해 철철 흘러 넘치는 저희 에스아이에스를 만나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이번에는 이미 많은 팬분들께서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아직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저희 에스아이에스 노래를 알려드리는 게 먼저 좋을 것 같아요. 어, 제일 먼저 저희의 데뷔곡이죠. 느낌이 와. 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느낌이 와 있잖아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낮은 목소리.
네.
아주 상큼상큼하네요.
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느낌이 오시나요?
네, 옵니다.
<laughs>
저는 약간 느낌이 와도 좋지만 저희 곡들 세 개가 있는데요.
음, 음,
그중에서 다 신나지만 한 곡이 나의 우주라는 곡이 있어요.
음,
그게 발라드 곡인데 저희가 또 Serendipity in Stars 아닙니까? 별들 속의 뜻밖의 재미라는 말처럼 그게 나의 우주를 통해서 뭔가 그런 몽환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곡이거든요.
맞습니다. 음,
저는 그래서 그 곡을 좀 많이
음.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좋아합니다.
평화롭던 내 우주에 어느새 슬쩍 들어와서 나의 전부 뒤바꿔 놓고 있니. You change my everything.
진짜 너무 좋네요.
달달하죠?
맞아요.
공수팔입니다.
또 그리고 또 저희가 또 나머지 한 곡인 아야도라는 곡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춤을 보여드릴 겁니다. <laughs> 자, 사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와. 네.
<laughs>
아야 심장이 찌릿해 아파 이건 좀 위험해. 쿵쿵쿵 두근대는 맘이 내게도 들리면 어떡해.
와! 제가 이 곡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굉장히 나의 우주도 좋고 느낌이 와도 좋지만 이 곡도 굉장히 귀여운
와. 음. 음.
그럼요, 그럼요.
곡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 춤을 또 저희 멤버들끼리 다 같이 짜가지고 저한, 저희한테 되게 의미 깊은 곡이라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아, 너무 잘하네요.
<laughs>
네. 저희 앨범에는 무엇 하나 빼, 빠뜨릴 수 없는 곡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하나같이 저희가 다 너무 아끼고 애정하는 곡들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아이돌 살롱에서 저희 여섯 명의 매력을 뿜뿜 보여드릴 테니까요. 채널 고정!
어, 같이 지내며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는
음.
제가 한번 치마가 터졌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유명해가지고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치마가 그때 어, 터졌는데 이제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왔는데 막 치마가 작아서 터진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게 아니고 치마가 너무 커가지고 이제 어, 네, 옷핀으로 이제 긴급하게 줄여놨는데 그게 이게 아무리 차, 앉자마자 옷핀이 퍽 터져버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언니들한테 진짜 에스오에스 눈빛을 진짜 많이 보내거든요.
줄였다가.
근데 진짜 많이 보냈는데 에런이 왜? 왜? 이러고 <laughs> 가을 언니는 왜? 터졌어 터졌어 이렇게 막 말만 하시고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공연
<laughs>
어.
아, 이게 그래서 저 혼자 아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제 치마를 잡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저는 최근에 공연 행사를 갔을 때 저는 좀 슬픈 사연이 있었어요.
아, 네.
제가 막내 동생한테 헤드샷을 맞았습니다. 아니, 그날에 따라서 갑자기 급하게 잡힌 행사였어요. 그래서 우리 N양 개인 스케줄 때문에 저희가 다섯 명으로 대형을 급하게 하루 만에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침 또 행사 전에 또 밤부터 이제 일찍 또 나와가지고 내 동선을 바꿨어. 근데 세빈 양이 그때 아야 안무를 할 때였는데 자꾸 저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팍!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제가 불안한 거예요.
추가 영상 보내주세요.
그래서 세빈아, 무대 때는 조심해야 돼. 이렇게 <laughs> 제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니야 다를까 무대에서 마이크로 저를 완전 펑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진짜 완전 마이크 펑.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예상치 못했어요 정말. 근데 지연이 너무 가까이 계셨어요.
네, 예상했으면 큰일 났죠.
<laughs> 진짜 진짜
아.
그래.
마이크로 갑자기 팍 이렇게 쳐버려가지고 소리가 너무 크게 팍 나가지고 그때 그 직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의 표정이 정말 완전 깜짝 놀라가지고 막 웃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 그거 꼭 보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그 영상을 이렇게 그 현장에서는 그냥 마이크를 이렇게 팔꿈치나 이런 데 치는 일이 많아서 저희는 심지어 저랑 이제 민지 언니 좀 끝쪽이었거든요.
그래.
그래서
어.
음.
아, 쳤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상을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세게 맞은 거예요.
어, 맞아.
그래서 저희가 그 영상을 다 같이 보면서 확대까지 해가면서 <laughs> 웃고
응. 웃었어요. <laughs> 애들
너무 웃겨가지고.
이제 선으로 웃고 이제 후로 이제 지연이 걱정해주면서 언니 이게 혹 안 났나 안 패였나
혹 안 났냐고.
그때 지혜 언니의 이제 표정이 압권이었어요.
했는데
아니 지혜 지혜 언니 표정이 정말 아, 너무 아파서 일그러질 만도 한데 꿋꿋이 웃으시면서
지연이 표정 음 이래요.
어.
어, 아, 했어요.
근데 입이 한 번 다물어졌어. 이렇게.
아, 너무, 근데 너무 세게 맞았어, 진짜.
귀여워요.
아.
어쨌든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질문은, 아, 뭔가 우리 막내, 그러니까 저희게 항상 되게 그런 게 많은데 우리 멤버들 이것도 다 질문 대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기억에 남는 팬분이 계신지.
음.
네, 우리
소개 안 하셨던 분 말고 또 없을까요?
또 없으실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어, 지금 팬카페 아직 직접 만나뵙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지혜사랑이라는 그 닉네임을 가지신 팬분이 계신데 저한테 너무너무 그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항상 이렇게 막 편지도 써주시고, 그리고 맨날 우리 지혜양 화이팅 하세요. 뭐 날씨가 오늘 이렇게 쌀쌀하니까 옷도 잘 입고 다니세요. 뭐 이런 말씀을 너무 따뜻하게 너무너무 많이 해주시고 꾸준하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빨리 좋은 음악으로 빨리 찾아뵈어서 직접 이렇게 만나 뵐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는 생각을 드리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우리 다른 멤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네. 다른 있나요?
아, 네, 저는 여러 번 언급을 했었었는데, 이제 저희 팬분 중에 이제 도진이라고 약간 군인 팬분이 계신데, 이제 저희에게 한 달에 거의 한 번씩 간식 상자처럼 완전 이게 피엑스에서 있는 과자들을 엄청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저희 팔찌도 해주셨고, 크리스마스라고 또 인형도 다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 아티스트 분들까지 챙겨주셨고, 오늘도 선물이 온 거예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쓰고 있고, 하나하나 다 인증해드릴 수 없어서 죄송하고, 저희 정말 짜장불닭도 잘 먹었고, 네, 저희가 짜장불닭이 나오기 전에 저희가 막 나오자마자 이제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아.
희귀하잖아요. 너무 맛있었다고 이제 브이앱에서 하고 있는데 이제 다 다음 날인가? 그때 바로 한 박스로 온 거예요.
맞아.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너무 잘 나눠 먹었고 이제 뭐 화장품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잘 쓰겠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음,
저 약간
감사합니다.
맞아.
좋은데 슬픈 거 있어요.
왜요?
그 저희가 제가 아육대 때 이제 팬분들은 저희가 누구가 나가는지 몰랐어가지고 저희 여섯 명이 다 나가는 줄 알고 계셨나 봐요.
마이크를 한번 주세요. 음.
그래서 어 뭐지 세랑단이라는 분 팬분께서 제 전차스를 만들어 주셨어요.
음.
근데 제가 안 나가가지고 아육대 때 안 나가가지고 굉장히 좀 죄송하더라고요.
어. 음.
그 스티커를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진출을 안 해가지고 좀 굉장히 아쉬웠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추석 때는 꼭 저희 에스아이에스 여섯 명 전체가 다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 네. 꼭 저는 이번에 저희 단체가 전부 다 저희가 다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그때 느꼈거든요. 혼자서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고 이제 그, 그, 그 은메달을 따고 한 거 너무 행복한데 그 축하해주는 멤버가 같이 없으니까 그게 전 제일 좀 그렇더라고요. 왜냐면은 다른 멤버들은 진짜 뭐 일 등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달려와 주잖아.
맞아요.
근데 저는 신인이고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없으니까 그게 제일 아쉬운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아, 무조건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나가야겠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관계자, <laughs> 우리 아육대 관계자분들께 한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영상 편지.
저희 에스아이에스 정말 운동 잘하거든요. 저희 에스아이에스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으니까 뭐든지 잘할 수 있으니까 불러주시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핵심은 저희 S I S 멤버 모두
모두
여섯 명
여섯 명 모두 이렇게 출연을 할 수 있게 꼭 불러주세요. 이번 추석 가요 때, 때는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을게요.
꼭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질문은 외모나 실제 나이와는 다른 반전 매력을 가진 멤버는 있습니까?
음,
오, 근데 저희는 항상 뭔가
음.
다 반전이죠.
달라, 다 나이 안 맞아요.
<laughs>
아닌가?
세빈이는 좀 맞지 않아요?
세빈이는 네, 딱 맞아요.
음.
좀 적정, 좀 더 어리면
세빈이는
마은이는 열여덟 살 맞고요.
모를까.
그다음에 승현이는 약간 애어른.
아.
어, 약간 맞아, 맞아.
네, 에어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마 근데 혼자서 지방에 있다가
<laughs>
맞아.
부모님이랑 떨어져 살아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세빈이 많이 닮고 싶어요.
또 세-
이렇게.
약간 더 성숙하고 약간 혼자 혼자 약간 잘해요. 약간 챙겨, 애가 챙겨는 주지만 안 챙겨줘도 혼자 할 만큼 그 정도로
음, 음. 아, 맞아,
음.
애가 약간 성숙해요.
맞아. 그렇지.
그리고 또 반전 매력 하면 또 우리 문주 언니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렇게 또 되게 곱고 예쁘장한? <laughs> 예쁜 얼굴에 또 스나이퍼의 기질을 그 게임을 굉장히 잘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피알 해주시죠.
음. 아,
아, 저 게임이요? <laughs> 행복하네. 어? 게, 게임을 제가 정말 <laughs> 제가 게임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지금 원래 그래서 연습생 때부터 제가 멤버들한테 여섯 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이 그때 유행했어가지고 육 인 큐를 돌리자 계속 이렇게 했는데 멤버들 정말 게임에 제 말에 대답도 안 해줄 정도로 되게 서운해가지고 막 혼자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제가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약간 넘어왔어요 지금.
밝아졌어.
그래서 같이 하고 있는데 너무 즐겁고 저희가 지금 게임 약간 이 좀 커져, 커지고 있는데 저희 멤버들이 정말 게임으로도 유명하고 한 멤버가 되어, 아, 몇 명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을양의 다재다능한 그 능력에 이어 저희의 멤버들의 성대모사 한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저희 달량이 너무 린 선배님 모창을 잘해서 지금 소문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미 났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준비됐나요? 네. 한번 해주세요.
준비하겠습니다.
네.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네, 여기까지.
야.
너무 뛰어나요. 실력자. 다음에 더 기대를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엔냐, 우리 끼쟁이 엔냐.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 언니.
<laughs> 네, 한번.
아, 아, 또 달 언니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달 언니가 또 실력적인 면이라면 저는 약간 예능적으로 <laughs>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잘할 수 있어요.
제가 Welcome to 동막골에 강혜정 선배님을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네, 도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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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음, 음.
뱀이 나와. 뱀이 나온다니. 낸참 이상해요. 심장도 안 뛰고 말이요. 손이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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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낸 좀 발라.
자, 맞아.
아,
아니,
히든카드가 있잖아요, 히든카드.
아, 히든카드라기보다는 제가 어, 굉장히 소리를 많이 지르다 보니 어쩌다가 어, 얻어 걸린 성대모사인데 굉장히 <laughs> 자, 이정재 선배님인데요.
얻어 걸린.
암살의 이정재 선배님 성대모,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Let's go, let's go.
부담 갖지 마시고 하세요.
아, 네.
네.
제가 동지새들 팔았다고 하셨는데 <laughs> 제가 어떤 심정으로 보내는지 아십니까? 요것은, 요것은 제가 더 연마해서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잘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저희 멤버들이 다 잘하는, 다 잘하는 사실 눈물 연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저희가요?
저희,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사실 특기에 눈물 연기를 적었고 민지 언니와 달 언니도 적었지만 저희 멤버 다 뒤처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여러분?
그럼요. 아, 그렇죠. 그러면 우리 눈물 흘리기 누가 빨리 흘리냐 대회를 한번 <laughs> 대결을 해보도록 할까요? 어때요, 여러분?
I'm ready.
좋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빨리 흘리는 사람에게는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께서 준비해주신 선물이 있어요. 상품! 상품! 바로 아, 너무 재밌는, 자, 비싼 거 아니야.
부담 갖지 말라고.
<laughs> 와, 이거 너무 매력, 너무, 아, 이거 진짜 너무 탐나는 선물이죠. 자, 그래서 빨리 이제 눈물을 흘리는 멤버에게는 이 상품이 이제 선물로 이제 주어진다는 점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감정 몰입을 하셔서 흘리면 되겠습니다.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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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벌써 왔는데?
<laughs> 맞다, 맞다, 맞다.
자, 아니야, 아직 하면 안 돼.
아, 여기 딱!
그럼 준비, 시작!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요. 집중 안 돼. 어, 됐다! 됐다! 아, 됐어!
와!
와!
와, 소름!
와, 아니, 와, 몰입하기도 전에.
오, 대박인데?
와, 그럼 이 상품 우리 엔양에게. 와, 축하합니다.
무거워요, 무거워요.
어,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죠, 그죠, 그죠.
무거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요, 요 눈물, 요 눈물.
아, 근데 진짜 빨리 나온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니까. 와, 진짜 사, 우리 엔양 진짜 빨리 흘렸어요. 와.
와, 진짜 선물이, 아, 근데 선물 너무 궁금하다, 뭔지.
어, 그지?
그러니까요.
뭐지?
뭐야 뭐야
뭘까요?
아, 그렇다고 싼 것도 아니라는 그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너무 쿨한 메시지 너무 매력있어요.
어, 이거 우리 완전 좋아하는 젤리다. 진짜 좋아하는 젤리야.
와. 감사합니다.
어, 젤리
젤리
하나 더 있어요.
젤리.
다른 젤리도 있고 많이
어, 엄청 많은데요?
진짜?
있는데.
우리 끝나고 나눠 먹어요.
정말? 그래요.
예.
후라이.
어, 뭐야?
후라이 신기하네.
우와. 짱이다.
후라이.
완전 부러워.
감사합니다.
진짜 상품을 주시네요. 그죠? 지금 사랑스럽고 매력 뿜뿜 터지는 저희 에스아이에스에게 빠져들고 계신가요? 계시나요? <laughs> 네, 좀 더 푹 빠지, 빠져드시라고 저희가 오엑스 퀴즈를 이어갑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yes.
네, 우리 팬분들을 위한 나만의 팬 서비스가 있다, 없다?
음.
다음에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가요? 그러면은 어, 오케이.
음.
됐나요?
네.
하나, 둘, 셋! 오!
오!
오, 이거는 색다른 그겁니다. 이것도 사천 원 드린 거죠? <laughs> 이거, 이거. 우리 세빈 양은 뭐 특별한 서비스가 있나요?
먼저 다가가서 말을 많이 거는 스타일인데 이제 또 팬 여러분들께 힘내라고 저는 굉장히 플라잉 키스를 많이 날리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팬 여러분들이 항상 저를 보면 그거를 기대하실 정도로 플라잉 키스를 많이 날리는데 팬 여러분들 힘내세요.
네. 어. <laughs> 오케이. 아, 너무 좋네요.
네, 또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저는 약간 전 차에 있는 거 막, 아, 그러니까 주고 싶어요. 막 거기서 고생하고 막 이러, 그러니까 기다리고 저희를 위해서 막 기다리고 추우나 더우나 이렇게 기다리고 이러시니까 뭔가 자꾸 주고 싶고, 저는 그 되게 저가 되게 그 카메라를 카, 카메라나 이렇게 엄청 인사를 하면 제가 엄청 부끄러워해가지고 낯, 낯을 가린 것보다는 막 너무 막 어, 좋아해, 예뻐 이렇게 하니까 너무 막 부끄러워서 막 부끄러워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도 조금 더 부끄러운 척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원래는 덜 부끄러웠는데 더 부끄러웠네요.
네, 원래, 원래 처음에 아, 네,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지금은 계속하고 있어요. 익숙해질만도 됐는데 안녕하세요.
아, 또 벌써
그래놓고 네, 그래놓고 이제 차에 있는 거 하나씩 드세요. <laughs> 이러면 팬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길래 네, 차에 많은 걸 넣고 다녀야 되겠어요. 자, 가을 언니 한번.
아, 네, 저는 좀 많이 하는 게 일단 이름을 기억하려고 가장 먼저 하고요. 이제 이름이나 이제 아니면 사진이나 사인을 되도록이면 좀 많이 찍어드리고 싶어서 이제 제재하지 않는 한 이제 최대한 많이 찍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 다 옷 드셨으니까 한 번씩 짧게 짧게.
아, 네. 어, 저도 약간 이름도 약간 외우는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약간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와주시는 팬분들이 계셔서 약간 옷차림 좀 신경 쓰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와.
제가 약간 옷 왜 이렇게 따뜻하게 안 입었냐, 약간 이렇게 하고 밥 드셨냐, 약간 그런 안부 묻는?
음. 음.
약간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팬분들한테.
저는 낯을 되게 많이 가려가지고
지금도 낯가리는데 갑자기 왜 낯가리세요? <laughs> 마이크 어.
처음에는 눈도 못 쳐다보고 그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다가가지 못했는데 그래서 약간 초반에는 아무것도 못 해줬었어요.
음.
그러니까 팬분들이, 팬분들이 오신다는 것도 정말 너무 고마웠었는데 그걸 표현도 못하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는 좀 많이 막 무대도 서고 버스킹도 해보고 하니까 <laughs> 하니까 약간 미소를 지어준다고 해야 되나?
어. 아.
이제 눈은 마주칠 수 있고요.
예, 적응이 되었나요?
네, 네, 눈까지 마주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살짝 웃, 웃거나.
아. 도전해보고 싶은 다른 분야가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자.
아, 나 생각할.
이거는 진짜 당연히 그쵸.
맞아요.
저희 멤버들도 너무 워낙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꿈도 많은 친구들이라서 한번 자 얘기하실 분 선착순 두 명.
저요!
오,
와! 네.
오케이. 우리 세빈 양 먼저.
대박, 완전 빨랐어.
저는 음악방송 엠씨를 꼭 해보고 싶어요.
아, 엠씨가 됐다. 음악방송 엠씨 꿈에 그리던 그 엠씨가 됐다 했을 때 한번 해주세요.
즉석으로 진짜 백 퍼센트 라이브.
즉석으로 지금.
맞아요. 삐.
삐, 큐.
기대하 쇼쇼쇼! 안녕하세요, 에스아이에스 세빈입니다. 네, 오늘은 또 신인 걸그룹 에스아이에스가 오늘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세빈. 쓰리, 투, 원, 큐!
일, 기대하 쇼쇼쇼! 안녕하세요, 에스아이에스 세빈입니다. 네, 오늘은 또 신인 아이돌 에스아이에스가 새로운 컨셉을 들고 음악중심에 나왔다고 하는데요. 어떤 컨셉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팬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잘한다.
많이 불러주세요.
아, 저는, 음, 저도 약간 개인 활동이지만, 근데 그게 연기 활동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근데 연기 활동 많이 해보고 싶고, 연- 연기와 이 가수의 차이는 많이 다른 것 같아서 또 그런 환경에도 한번 가보고 싶은, 네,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화이팅. 네.
아, 저희 S.I.S 멤버들도 다 이제 다양한 많은 매력들, 활동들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다음 앨범 컨, 컨셉이나 어, 하고 싶은 컨셉이 있으신지 우리 멤버들이 있는 사람들께서는 이제 한번 한 명씩 말씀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많아요. 저희가 어, 워낙에
맞아요.
응.
생각도 많고 저희가 생각을 많이 하고 얘기를 많이 하는 그런 그룹이라서 어, 맞아.
되게 다양하게 소화할 수 있는 멤버들이 너무 많아서 다양한 컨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저희가 트와이스 선배님들처럼 굉장히 팡팡 튀고 상큼하고 그런 노래를 하고 싶었는데 요번에 아이들님들이 나오셨잖아요.
음. 음.
그 약간 그런 컨셉을 제가 거기에 거, 그분들도 여섯 분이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그분들의 얼굴을, 얼굴에 저희 얼굴을 좀 대입을 해봤거든요.
음.
<laughs> 근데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저희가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걸 크러쉬를 하면 또 굉장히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는 그런 컨셉을 한번 도전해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또 가을 언니가
음. 한번 얘기해주세요.
아, 네, 저는 예전부터 말했지만 저희 그룹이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라고 예전부터 생각을 해왔어요.
음.
근데 이게 에이핑크 선배님의 파이브 같은 이제 통통 튀는 여름꽃 같은 노래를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에이핑크 선배님의 파이브 같은 노래를 하고 싶습니다.
음. 아!
대표님께 영상 편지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대표님께 영상 편지를 누가 갈까요?
우리 셉이니까 막내 그걸 활용해서
막내 패기를 한번 갈래요?
어, 이럴 때 또 막내 찬스 사용하죠?
해.
어, 아니면 둘이 같이 할래요?
아, 저, 저는, 아, 저는 안 좋아해요.
오케이.
안 좋아해요.
어.
갑시다.
저희가 제일 사랑하는 대표님! 아! 대표님, 저희가 항상 이렇게 열심히 여러 개 컨셉을 다 할 자신 있을 만큼 열심히 여러 곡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대표님 믿게만, 미, 뭐야, 믿어만 주시고 저희 제발 컴백시켜주세요! <laughs> 대표님! 대표님 짱! 사랑해요!
플라잉 키스.
아, 네. 아, 저희가 <laughs> 네. 아, 저희가 항상 다양한 컨셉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에스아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돌 살롱에 이렇게 출연한 그런 이제 소감을 한 명씩 말씀해볼까요?
네!
일단은, 어, 일단 저는 마지막으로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다량부터 쭉.
방송에 나갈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아이돌 살롱 해서 너무 행복하고 더 예능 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예.
네, 아이돌 살롱을 통해서 저희의 또 새로운 매력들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어, 또 다음 편에도 불러주시면 열심히 저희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아이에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돌 살롱을 통해서 다양한 인터뷰도 하고 오에스 게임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이 저희 에스아이에스한테 많이 덕질이 되셨나요? <laughs> 많이 덕, 많이 덕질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에스아이에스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에스아이에스가 아이돌 살롱을 통해서 더 첫 발판이 돼서 더 많은 예능과 더 많은 프로그램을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희 에스아이에스가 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아, 그리고 아이돌 살롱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자, 우선 저희를 불러주신 아이돌살롱 제작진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아이돌 살롱.
아이돌, 아이돌살롱, 아이돌, 아이돌살롱 제작진분들께 <laughs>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가 이 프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팬분들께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아, 앞으로 아이돌살롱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음. <laughs> 네, 저희 S I S 매력 이렇게 넘치는데 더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예!
네, 저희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저희 에스아이에스가 돌아옵니다. 야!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이 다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S I S 매력은 끝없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다음 주에 또 뵙는 걸로 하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꼭 본방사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스아이에스의 꼴리더 지혜였고요. 지금까지 에스아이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봐요.
우주에 어느새 슬쩍 들어와서 나의 전부 뒤바꿔놓고 있니. You change my everything. 가장 빛나는 별이 돼 내 맘 밝혀주네요. 이제 나의 중심 그 자리에 내 심장보다 커져버린 너란 존재 넋을 놓아요.